이에이트 공모주 청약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에이트는 디지털 트윈 플랫폼 사업을 하는 기업인데요. 디지털 트윈이라는 건 가상세계에 현실 세계를 그대로 복제하는 것을 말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국회의사당 화재 대피 시설을 구축하려고 할 때 디지털 세상에다가 국회의사당을 그대로 구현을 한 뒤에 유동인구나 현실 데이터를 충분히 입력하고 그 안에서 시뮬레이션으로 화재를 일으켜 보는 겁니다. 어떤 반응이 나타날지를 테스트를 한 뒤에 어떤 시설을 어떻게 설치해야 대비가 잘 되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실제로 구축을 하는 거죠. 실제로 해보는 것보다 적은 비용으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주목받는 기술 중에 하나예요. 이에이트는 기술특례 상장 기업으로 내년까지 영업이익이 빠르게 커질 것을 전제로 공모가를 산정 신청했는데 수요 예측에서 얼마나 평가를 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에 파주 사태로 인해 가지고 이 기술특례 상장 기업에 대한 충격이 있었잖아요. 수요 예측은 1월 29일부터 2월 2일까지 있고요. 공모 청약은 2월 13일부터 2월 14일, 환불은 2월 16일이 되겠습니다. 공모가는 14,500원에서 18,500원이고요. 한화투자증권에서만 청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반 청약 대상으로는 28만 주에서 34만 주 정도 배정될 예정입니다. 균등 배정을 위한 최소 청약수는 10주거든요. 공모가 상단을 적용하면 증거금은 92,500원이 필요하겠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의 공모주 청약 수수료는 오프라인 5,000원, 온라인 2,000원이 되겠습니다. 공모를 위해서 계좌를 개설하신다면 오프라인의 경우 청약 시작 전날까지 계좌 개설을 완료하셔야 되고요. 비대면 계좌로 개설하실 경우에는 청약 첫날까지 개설하셔도 청약이 가능합니다.